안녕하세요. 공원여행입니다. 오늘 함께할 곳은 을지로입구역 3, 4번 출구에 있는 다람쥐 정원입니다. 고층 건물에 둘러싸인 이곳에 다람쥐가 진짜 있었습니다. 그럼 다람쥐정원 함께 걸어볼까요? 처음 보는 다람쥐 놀이터. 다람쥐가 있을까 싶었는데 진짜 있었습니다. 다람쥐들이 있어 그런지 새들도 많았습니다. 다람쥐 놀이터와 연결되는 다람쥐 집. 다양한 꽃이 많이 피어 있고 개구리 분수, 그 위에 다람쥐, 그리고 나름대로 구색이 갖춰진 다람쥐 집을 볼 수 있었습니다. 다람쥐 집 앞에는 분수와 화단, 조형물, 벤치, 그리고 테이블이 있었습니다. 유동인구가 많은 이곳에 쉼터와 볼거리, 그리고 산책길을 제공해주는 다람쥐 정원. 관리가 지속적으로 잘 되어서 오랫동안 보고 싶은 정원입니다.
이번 공원 여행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